드라이브 연습을 할 때 팔로 이렇게 힘을 조절하려고 하지 말고 몸으로 힘을 조절을 하란 말이에요. 팔로 하면 밀려요, 밀려. 약해도 괜찮으니까, 그렇지. 잡았다가, 지금처럼, 그렇지. 그렇지. 몸으로 힘 조절을 해요. 그렇지. 잡았다가, 잡았다가, 그렇지. 그렇지. 지금처럼, 그죠? 얘가 팔에다가 힘을 주게 되면 하나, 둘까지는 돼요. 근데 셋에 밀린단 말이에요. 그치? 그리고 내 몸에서 자꾸 멀어져. 밀리면 자꾸 이렇게 힘이 들어가거든요. 이게 아니라 팔로 뭔가를 컨트롤 하려고 하지 말고 드라이브를 걸면 공이 세지잖아. 나오는 공이. 그러면 잡아서 착, 잡아서 착, 몸으로 힘 조절을 하란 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 몸으로 힘 조절을 해요. 그렇지. 또 준비, 둘, 하나, 둘. 그렇지. 몸으로. 그렇지. 그죠? 멀어지지 않게. 항상 가까이 놓고. 그렇지. 힘 조절을 잘해야 되겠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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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잘했는데 우리 몸 중에서 내가 생각할 때는 손이 제일 예민해요. 우리가 되게 많은 걸 하잖아요. 그러면 공이 와서 그 닿는 순간에 얘는 자기가 알아서 어느 정도 힘을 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몸으로 잡아놓고 이렇게 움직여도 맞는 순간 힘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자꾸 여기다가 힘을 주게 되면 중심 이동이 안 맞아서 자꾸 밀린단 말이에요. 자, 준비, 자. 그렇지, 다시. 자, 오른발에서 왼발로. 그렇지. 자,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힘 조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또. 그렇지. 자, 지금 좋아요. 조금 더 빠르게. 그렇지. 누르고, 그렇지. 누르고 기다리고. 그렇지. 또, 또, 지금처럼. 그렇죠? 누르고 기다리고. 자. 너무 잘하려고 하잖아요? 너무 잘하려고 하잖아요. 그럼 더 안 돼요. 그지? 왜? 왜냐하면 공보다 늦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다시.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죠. 그렇지. 공의 흐름에 맞춰서. 옳지. 그렇지. 자, 지금 좋아요. 또. 자, 하나, 둘, 둘. 그렇지. 자, 몸으로 잡아놓고. 네, 몸으로 잡아놓고. 또. 자, 요거보다 빨라야 돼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그냥 밀어서 넘긴단 말이야. 이렇게 잡아서 착, 잡아서 착이 아니라 계속 밀어요, 밀어. 잡아서 착, 착, 착. 그렇지, 그렇지. 아, 지금 좋아요. 또 계속 준비. 그렇지, 또 준비. 어? 잡아서 오케이. 또. 그러니까 내가 드라이브 걸면 나는 손이 먼저 닿기 때문에 거기 계속 이 방향으로 들어간다고요. 그죠? 그거보다 더 타점이 뒤로 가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내가 몸으로 공을 컨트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자, 나, 나 잡아서 팔 밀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또. 오케이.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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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 또 들어가요. 그죠? 기다리고, 그렇지. 또 들어가요. 들어가지 않게. 잡아서. 그렇지. 그렇지. 또 잡아서. 그죠? 이렇게 계속 들어간다고. 여기 저기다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죠? 딱 잡아서. 어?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잡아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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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지금도. 멀어져. 더 잡아줘야 돼. 치면 공을 랠리를 하면 할수록 더 잡아줘야 돼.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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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몸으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또 잡아주고, 또 잡아주고, 잡아주고, 오케이. 또, 또 민다. 그렇지. 잡아주고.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디펜스를 하잖아? 그러면 공이 여기로 와요. 딱 여기로 와. 일로 와야 돼. 내 공이 얇단 얘기예요. 전달이 안 돼. 힘, 힘 중심이 전달이 안 돼. 자, 다시. 팔로 하는 게 아니라, 네, 몸으로, 그렇죠. 또, 또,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 드라이브 연습을 할 때 그래서 이렇게 맞추, 맞춰서 이렇게 굴리는 연습을 하지 말고 딱 이렇게 잡는 연습을 자꾸 하란 말이에요. 여기다가 이 팔로 컨트롤 하려고 하지 말고.